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내가 원치 않는 광고성, 홍보성 메시지를 받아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또는 일반 스마트폰 전화번호인데 궁금증을 유발하는 메시지 내용이 있거나 또는 모르는 번호인데 지인인 줄 알고 메시지를 클릭하는 순간 나의 개인정보를 노출을 당해서 피해를 보신 적도 간혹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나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스마트폰의 스팸 메시지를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이 출발할게요. 지금부터 스팸 메시지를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들어가 볼게요. 그럼 수신된 메시지를 확인하다 보면 광고 홍보용의 메시지가 많이 오기도 하고 또는 내가 모르는 번호인데 친근하게 메시지를 보내서 궁금증을 유발시켜 내가 메시지의 버튼을 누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간혹 피해를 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모르는 번호나 홍보용 광고성 메시지를 받았을 때 수신 차단하는 방법은 위에 있는 점 세 개의 옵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설정, 그럼 메시지 설정 부분에 들어가서 아래에 있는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를 눌러주세요. 그럼 스팸 메시지를 관리하는 공간으로 이동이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내가 받고 싶지 않은 메시지의 번호를 수신 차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수신 차단 해제를 눌러주세요. 그럼 윗부분에서 발신번호 표시 제한 번호의 전화 차단을 옆으로 밀어서 허용을 해주시고요. 내 메시지에 수신된 번호들이 보여지게 되는데 어떤 번호인지 헷갈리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 메시지를 눌러주세요. 그럼 내 메시지 채팅창으로 이동이 되었고 여기에서 내가 수신 차단하고 싶은 메시지를 선택해 줍니다. 그럼 방금 전에 내가 수신 차단하고자 한 번호가 이렇게 수신 차단 목록으로 이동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번호로 메시지가 수신이 되어도 확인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메시지로 오는 스팸 번호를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물론 수신 차단된 번호를 다시 복원을 해서 해제를 하고자 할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빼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방금 전에 수신 차단한 메시지를 다시 받을 수 있게 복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번에는 차단 문구 관리인데요. 이 차단 문구 관리는 내가 받고 싶지 않은 문구를 입력을 했을 때 그 낱말이 들어간 메시지는 무조건 차단이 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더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앞으로는 내가 입력한 이 단어가 포함된 메시지는 앞으로 저에게 수신이 되어도 모두 차단이 되어 스팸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스팸 메시지가 수신이 되어도 하나하나 수신 차단을 하지 않고 평소에 자주 받는 스팸 메시지의 내용의 문구를 넣어주면 더 수월하게 스팸 문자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차단된 메시지인데요. 이것을 선택해 볼게요. 차단된 메시지는 내가 스팸 메시지나 아니면 받고 싶지 않은 사람의 메시지를 차단을 해놓은 목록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내가 다시 메시지를 받고 싶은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편집을 눌러서 내가 받고 싶은 메시지를 선택을 꾹 해주면 아랫부분에 번호 차단 해제나 복원이 있어요. 자, 번호 차단 해제를 눌렀을 때는 앞으로는 이 차단된 메시지로부터 수신된 메시지를 받고 싶다라고 할 때는 차단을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번호로 메시지가 왔을 때는 더 이상 차단된 메시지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수신이 되는 메시지로 분류돼서 언제든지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에 들어가서 이 번호를 꾹 누르면 아래에서 복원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메시지 채팅창의 목록을 다시 보일 수 있게 복원을 눌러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수신 차단에서 활성화했었던 기능, 바로 발신번호 없는 메시지 차단을 오른쪽으로 밀어서 활성화를 해주시면 내가 앞으로 불명확한 메시지가 왔을 때는 이것이 자동적으로 차단 메시지로 이동이 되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메시지로부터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메시지 중에서도 내가 원치 않는 스팸 메시지를 차단하는 방법과 다시 해제를 해서 복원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